안녕하세요. 옥동TV 옥이에요. 주말에 동이랑 시장에 놀러 갔는데 달걀 한 판이 너무 싼 거예요. 그래서 달걀 한 판, 즉 삼십 알을 그 자리에서 바로 샀어요. 그런데 달걀 삼십 알, 이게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달걀 한 판이 쏘아 올린 요리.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 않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랑 동이 역시 좋아하는 카페도 잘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옥카페를 오픈! 집에서 즐기는 홈카페를 준비해봤습니다. 브런치 메뉴는 바로 팬케이크. 이 영상의 포인트는 부족한 재료를 사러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집에 있는 재료로만 했다는 점. 그래서 따라하시기에도 쉽고 한편으론 부족함도 많아요. 먼저 달걀 두 개를 깨 넣고 휘퍼로 달걀을 풀어주세요. 다음 우유를 넣어야 하는데 없어서 두유를 넣었어요. 다시 열심히 저어주세요. 슉슉슉슉. 이제 가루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체에 한번 걸러주면 가루가 뭉치지 않아요. 스패츌라 없으면 밥주걱을 활용하세요. 물론 엄청 귀찮고 안 해도 지장 없으니 패스해도 됩니다. 이 많은 걸 언제 젓나 싶죠? 의외로 금방 반죽이 완성돼요. 이제 구워볼까요? 식용유 조금 넣고 팬을 코팅한다는 느낌으로 슥! 그리고 반죽 한 주걱. 이때 팬은 절대 예열 금지! 예열해놓으면 반죽 올리자마자 타버리거든요. 자, 또 하나의 팁! 숟가락으로 가장자리를 보시는 것처럼 조금씩 들어주세요. 그러면 쉽게 뒤집을 수 있어요. 이제 뒤집어 볼까요? 정신 집중하고 으짜! 보세요. 일도 안 타고 잘 구워졌죠? 이 기세 몰아서 하나 더! 케이크는 약한 불에서 짧게 구워져야 잘 익고 속이 촉촉해져요. 이젠 에그 스크램블을 만들어 볼게요. 달걀 두 개 깨주고 설탕 한 스푼, 소금 반 스푼, 그리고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와, 오늘 엄청 졌죠? 마지막으로 버터 한 조각 쏙! 완성된 달걀물을 팬에 차르르! 이때 그냥 구워지게 내버려두면 달걀말이가 됩니다. 숟가락으로 저어주세요. 너무 힘주어 저으면 다 으깨지겠죠? 살살, 달래듯이 살살. 그러면 몽글몽글한 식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요리를 하고 있는 동안 동이는 커피를 내렸어요. 저희는 일리커피 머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 녀석 생긴 것도 예쁜데 웬만한 카페 커피보다 맛있어서 옥카페의 일 등 공신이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얼죽아! 이제 세팅 들어가 볼까요? 팬케이크와 에그 스크램블, 그리고 함께 먹을 과일을 좀 넣었어요. 소스는 꿀과 카야잼입니다. 이렇게 초간단 브런치 완성! 접시에 뭐가 담겨 있는지 자세히 볼까요? 과연 그 맛은? 맛이 어떠세요?
맛 최고입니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음, 일단 이거
에그 스크램블.
음, 스크램블 이게 제일 맛있고요.
네. 음.
그 다음은 팬케이크도 맛있어요.
음.
음, 뭐 과일이야. 맛이 워낙 비슷하니까.
음.
근데 팬케이크도 상당히 폭신폭신하고 이게 패스트푸드라고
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음, 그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퀄리티가 상급입니다.
음. 막 건강 안 좋아지지 않는 맛 같진 않지.
어.
음.
그리고 음, 음, 꿀, 꿀이랑의 조합이
음, 음, 음.
약간 뻑뻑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싹 녹여주는 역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음, 음. 음. 시럽은 엄청 살찌는 거 알죠?
음, 나는 개인적으로 시럽을 안 먹어봐서, 아니, 아니, 원래 커피에도 시럽을 안 넣고, 음, 그런데 어, 꿀을 찍어 먹으니까 상당히 맛있다.
음? 음. 너무 달아. 그치?
음,
더 시럽보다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먹으면 좀 밍숭맹숭하니까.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시럽이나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이 팬케이크 사이에 생크림을 넣는 거죠.
음,
그리고 뭐 이런 과일을 넣고 한데, 사실 생크림을 사서 하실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휘핑해가지고 만드는데 그거 졸라 귀찮아요. <laughs> 귀찮고 어쨌든 그래서 생크림 대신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했고, 대신 이제 이 카야잼이랑 꿀로 대처를 했습니다.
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맛있네.
딸기를 꿀에 찍어 먹는다고?
음, 맛있다.
이상하지?
여기서 잠깐! 함께 먹으면 의외로 맛난 조합 추천! 친구에게 선물 받은 카야쨈. 팬케이크 특유의 묵직함에 카야잼의 상큼함이 더해져 잘 어우러졌어요. 시럽 대신 꿀! 시럽처럼 마냥 단 게 아니라 적당히 단맛이라 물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옥카페의 브런치 메뉴로 팬케이크 만들기 해봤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전동 휘퍼기나 스패츌라 같은 전문 제과용품은 없으신 분들이 당연히 많기 때문에 일절 꺼내지 않았고요. 저는 우유 대신 두유를 넣었어요. 두유도 좀 모자라서 물을 추가로 좀 더 넣었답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맛있게 되어서 사실 동이랑 저랑 추가로 더 구워 먹었어요. 브런치에 사용한 총 달걀수, 팬케이크 반죽에 두 알, 에그스크램블에 두 알, 총 네 알의 달걀 사용. 휴, 이제 스물여섯 알 남았다. 다음엔 뭐 먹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